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아멘. 네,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이십니까? 양입니다. 그래서 양은 항상 누굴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목자를 따라가면 돼요. 예, 그것만 하면 돼요. 예, 목자. 아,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이신데 또 더 나아가서 어떤 목자이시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목자? 선한 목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선한 목자, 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 끝까지 신뢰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자, 선한 목자는 어떤 자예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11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어떤 자이냐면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양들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자다. 또 15절 끝에 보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계속해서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목자이다. 야, 이런 목자가 바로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이전이겠죠? 예, 이전이겠죠. 아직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시나, 이런 말씀을 왜 하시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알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세요? 십자가에 나가셔서 예, 진짜 죽으세요. 예, 진짜 죽으세요. 자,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선한 목자 맞죠? 그죠? 그 양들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면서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주님을 어찌 선한 목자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기까지 하신 그런 분이신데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될 반응이 무엇이냐면 바로 신뢰입니다. 이렇게 나를 위하여 죽으실 정도로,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아니하실 정도로 그렇게 이끌어 나가시는 분, 예, 그렇게 이끌어 나가시는 분, 이 선한 목자이신 거예요. 끝까지 내 삶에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이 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은 나의 선한 목자야. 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런 선한 목자야 라고 하는 이 신뢰로 우리 주님 앞에 반응해야 되는 것이에요. 예, 내 상황, 예, 그런 거 보지 마세요. 내 환경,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주님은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 결국에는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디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이끌어 나가신다는 거죠. 자, 예수님은 또 반대로 삯꾼 목자, 선한 목자의 반대가 삯꾼 목자라고 하면서 삯꾼 목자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삯꾼 목자는 어떤 자이죠? 그러니까 선한 목자의 반대는 악한 목자인 것 같은데, 예, 악한 목자인 것 같은데 선한 목자의 반대를 삯꾼 목자라고 예수님이 표현했단 말이에요. 삯꾼 목자는 어떤 목자예요? 예, 삯꾼 목자는 삯꾼, 이게 삯을 받고, 예, 양을 치는 사람을 삯꾼 목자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 목자는 뭘 목적으로 해요? 돈을 목적으로 해요. 자신의 유익을 목적으로 한다고요. 예수님은 양을 위하여 존재하는 분. 근데 삯꾼 목자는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예, 존재하는 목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삯꾼 목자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며 양을 버리고 달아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자, 왜 도망가요? 자기는 돈 받고 하는, 돈을 목적으로 하는 거지 저 양을 위하여 있는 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삯꾼 목자, 예, 나는 삯꾼 목자가 아니다. 너희들을 위하여, 나는 돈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너희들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오로지 나는 너희들을 위하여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너희들을 위하여 생명까지도 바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실질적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것을 증명하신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이 나의 선한 목자이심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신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이, 여러분들의 환경이 정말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런 환난 가운데 있다면, 고난 가운데 있다면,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그 가운데서 다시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터널이 지나면 다시 새로운 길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요, 우리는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양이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목자를 잘 따라가야 되는데 누굴 따라갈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구별을 잘해야 돼요. 분별을 잘해야 돼요. 이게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음성이 세 가지 음성이 있는데 하나님 음성, 나의 음성, 사탄의 음성이 있다 그랬어요. 이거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무엇이 진정한 나를 위한 음성인지, 이걸 구별할 줄 아는 게 바로 양이 해야 되는 일이에요. 오늘은 또 다른 편으로 예수님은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 이걸 구별할 줄 아는 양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15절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아니 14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내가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양으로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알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가고, 아, 이게 삯꾼 목자구나, 이 사탄이구나, 이거 어떻게 구별을 하십니까? 자, 인도 방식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죠. 여러분, 삯꾼 목자는 누구를 위하는 자라고요? 자기 자신. 그죠? 자기 유익, 자기 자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삯꾼 목자는 어떻게 다가오겠어요? 우리한테 어떻게 다가오겠어요? 자기 유익을 위해서 먼저 달콤하게 다가오겠죠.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처럼 다가오겠죠. 그게 유혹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야, 너 나 따라오면 내가 이렇게 줄게. 내가 저렇게 해줄게. 예, 이런 식으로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따라오게 하기 위해서, 예, 유혹을 해요. 달콤하게 다가온단 말이에요. 나한테 유익을 줄 것처럼 다가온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의 삶을 망치는 것 중에 뭐 도박이라든지 술이라든지 등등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다가옵니까? 달콤하게. 이걸 하면 내가 돈을 많이 벌 것처럼, 예, 이걸 하면 내가 기분이 좋아질 것처럼, 나한테 뭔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하게 보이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다가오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망쳐버린다는 거죠. 우리의 영을 망쳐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은 그렇게 다가와. 예수님이 40일 동안 광야에서 계시다가 사탄의 시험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 세 가지가 뭐예요? 결국은 달콤하게 다가온 유혹들이라고요. 야, 너 배고프니까 저 돌을 떡으로 만들어 봐. 아, 그러면 자기한테 이제 예수님 자신한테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한번 보여봐. 뭔가 자기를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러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이기셨습니다. 여러분, 달콤하게 다가오고 나한테 유익이 될 것처럼 다가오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나를 망치는 삯꾼 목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선한 목자는요? 선한 목자는 누구를 위하여 인도하는 목자죠? 예, 자기 자신이 아니라 순전히 양을 위하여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는 자가 바로 선한 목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선한 목자는 진정으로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이끌어 나가는 목자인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다가오시겠어요? 너 힘들지만 나 따라와야 돼. 너 어렵지만 따라와야 돼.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푸른 풀밭에 나올 수 있어. 이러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유익을 위해서, 예, 근본적인 유익을 위해서 끌고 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한테 유익이 되어지니까. 진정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어지니까 천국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천국으로 이끌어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단 말이에요. 인생의 고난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지나가야 있단 말이죠. 이 믿음의 고난, 예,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지켜나가는 그런 삶이 있어야 그 천국으로 우리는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그쪽으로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어때요?
우리한테 힘들게 하는 것 같죠. 우리한테 어렵게 하는 것 같죠. 그러나 그것을 지나고 나면 더 풍성한, 더 큰 은혜를 우리는 맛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천국으로, 또한 우리의 삶에는 정말 더 나은 열매로 이끌어 나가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돌아봐 보세요. 정말 유혹을 쫓아서 나갔을 때 진정한 유익이 있었는지, 아니면 힘든 고난을 잘 믿음으로 이겼을 때 더 큰 열매가 맺혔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이게 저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생 가운데 신학을 하면 나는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정말 큰 복을 누렸고요. 제가 저 제주도 내려가가지고 그 훈련을 받으면 정말 힘들 줄 알았는데 오히려 거기서 회복이 일어나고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또 물질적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너무나 많이 받는. 저는 주문진으로 오면은 저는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요, 여기 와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는지 몰라요. 그동안에 묶였던 제 마음, 목회할 때 쪼그라들었던 제 심장이 다시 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때문에. 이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려고 그 고난을 넘어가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은 어떤 목자? 선한 목자. 선한 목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끌고 가는 목자가 아니라 우리 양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런 목자이라는 거예요. 이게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나가실 때 우리는 반드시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나가실 때는 반드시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 나가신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신뢰하면서, 고난의 강을 건너더라도, 환난의 강을 건너더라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반드시 선한 목자를 통하여 푸른 풀밭에 이르는 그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도 우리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한 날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힘듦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마음의 상함이 있고 그럴지라도, 오늘 하루 끊임없이 주님은 누구다? 선한 목자다. 주님은 선한 목자다. 나의 주님은 선한 목자다. 우리 그것이 내 안에서 계속적으로 선포되어지고, 믿음으로 신뢰되어지고, 그렇게 해서 주님을 쫓아나가는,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